안녕하세요 여러분, 민티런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제 얼굴이 아니라 이렇게 메모지를 꺼내서 이야기를 드리게 되네요. 오늘의 주제는 좀 체중이 많이 나가시고 덩치가 크신 분들이 달리기를 하기 힘든 이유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도 몇 가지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뭐 사실 제가 얘기를 드리지 않아도 여러분 당연히 체중이 많이 나가거나 체격이 좀 덩치가 큰 사람이어야 될까요? 몸매가 좀 다부지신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달리기를 하기 힘들다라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제 아주 구체적으로 이제 왜 그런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상세하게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오늘 좀 몇 가지, 한 세 가지, 네 가지 정도 중요한 이유를 얘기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이유는요, 충격입니다. 충격이 굉장히 많이 갑니다. 우리가 달리기를 할 때 무릎이나 뭐 발 이런 데에는 대략 몸무게의 몇 배 정도? 한 일곱 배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뭐 다섯 배, 여섯 배라고 얘기하는 분도 계신데 뭐 대략 한 다섯 배에서 일곱 배 정도의 충격이 걸립니다. 참고로 걷기는 한 세 배 정도 좀 된다고 합니다. 이 정도 좀 걸리고, 어, 달리기는 그것보다 훨씬 더 두 배 정도 많이 걸리는 거죠. 그래서 만약 우리가 몸무게가 십 킬로그램이 더 무겁다고 한다면 실제로는 달리기를 할 때 약 뭐 칠십 킬로그램 아니면 육십 킬로그램 정도쯤 되는 충격이 더 추가로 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충격을 버틸 만큼 우리의 뼈가 강한 것도 아니고 또 근력이 충분한 것도 아니라면 장시간 달리기 할 때는 굉장히 힘이 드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충격량이 이렇게 크잖아요. 이 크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우리가, 어, 달리기를 하면서 이렇게 발이 땅에 꽝 하고 닿죠. 이렇게 닿을 때 여기에 충격이 딱 가잖아요. 이 충격이 몸에 쌓이게 됩니다. 이렇게 뭐 물론 주법을, 좋은 주법을 써서 충격량을 줄일 수 있긴 하지만, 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몸무게가 많이 나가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 충격이 그냥 어디로 가느냐, 우리의, 어, 적혈구, 적혈구를 파괴하게 됩니다. 이 충격이 쌓여가지고요. 적혈구가 파괴되는데 문제는 이 적혈구가 파괴가 될 때 이 적혈구 안에 있는 게 빠져나가는 게 있어요. 뭐가 빠져나가느냐? 헤모글로빈이 빠져나갑니다.
헤모글로빈이 빠져나간 이 현상을 저희가 이제 용혈 현상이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이게 빠져나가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산소의 운반을 여기서 하는데 철분과 합쳐져 가지고 산소를 운반하잖아요. 근데 이게 용혈 현상으로 인해서 산소가 이제 우리 각 신체 기관으로 전달되는 양도, 산소 전달도 떨어지게 됩니다. 충격이 크면. 그러니까 당연히 운동 수행 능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숨이 훨씬 더 빨리 가쁘게 되고 힘들게 돼, 피로도 누적이 잘 되고 이 피로가 빨리 회복이 안 되면서 굉장히 힘들게 되는 거죠. 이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열이 많이 납니다. 우리가 신체에 있는 그런 에너지를 전환시키는 효율, 그러니까 저희, 저는 그냥 뭐 에너지 전환 효율이라고 할게요. 우리 신체에 에너지 전환 효율이 있는데요. 이게 논문마다 다 다르긴 해요. 근데 제가 예전에 논문 찾았을 때 좀 많이 잡는 논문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적게 잡는 논문은 한 이십 퍼센트까지 좀 작게 잡는 그런 논문들을 보긴 했는데 그냥 대략 한 사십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 이게 좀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 있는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로 바꿀 때 어느 정도 백 퍼센트 전환되는 게 아니라 사십 퍼센트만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제대로 되고요. 그럼 남아있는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어디로 가느냐? 열 만듭니다. 열. 그래서 운동을 하면 몸에서 열이 난다. 그 이유가 뭐냐면 백 퍼센트 전환되지 못한 에너지가 열로 만들어져서 발산이 되는 거죠. 근데 이건 원래 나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 몸이 이렇게 열을 많이 내게 된 이유는 우리 인류가 생존하기 위한 방법이었습니다. 추운 지역이나 추운 계절을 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몸, 몸에서 열을 스스로 많이 낼 수 있어야 됐거든요. 게다가 우리는 이렇게 몸에 털 같은 게 별로 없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열을 많이 내도록 진화가 된 건데, 이게 운동할 때는, 예, 의도적인 운동을 할 때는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아무튼 그러니까 어떤 운동을 많이 하면 에너-, 열이 훨씬 더 많이 나게 됩니다. 물론 특정 운동을 많이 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이 에너지 전환시키는 효율이 다소 높아지긴 합니다. 이건 훈련을 통해서도 올라가요. 훈련을 통해서 에너지 전환의 어떤 효율이 올라가긴 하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이게 오십을 넘어가는 케이스는 없어요. 이게 대부분 사십에서 조금 높아지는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운동을, 어, 에너지를 많이 쓰면 쓸수록 열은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늘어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무겁다면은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죠. 무거운 몸을 움직여야 되니까. 그러니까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게 되고 또 열이 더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것뿐만 아니에요. 사실 이렇게 좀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 피하 지방이라고 그러죠.
피하 지방이 상당히 두껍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몸에 피하 지방이 두꺼, 좀 두꺼울수록 이 열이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체내에 누적이 됩니다. 그러니까 열이 누적되면은 우리 뭐 열사병, 일사병 같은 거 얘기를 들어보신 분 아시겠지만 열이 누적되면은 당연히 운동 기능이 저하되고 몸의 밸런스도 무너지고 전반적인 효율이 떨어지면서 운동도 잘 하기, 잘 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달리기 처음 하실 때 몸에 열이 막 나, 많이 나면은 머리 핑핑 돌고 막 그런 거 느껴보셨을 건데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열도 있고요. 세 번째는 사실 이 열과 연결이 되는 부분이긴 한데 특히 체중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이 땀 때문에 달리기가 굉장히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땀이 많이 납니다. 열이 많이 나니까 땀이 많이 나겠죠. 근데 이제 우리 인간의 특성을 좀 봐야 돼요. 우리 인류는 체온 조절을 어떻게 했느냐? 땀으로 했습니다. 이게 다른 동물들하고 굉장히 큰 차별성이 있는 거예요. 옛날에 굉장히 더운 대낮에, 더운 계절에 우리 인류가 굉장히 장거리를 막 걷고 뛰어다니면서 어떤 동물을 끈덕지게 쫓아가가지고 이 동물이 지쳐서 쓰러지면 가서 사냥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얘네들은 몸에 열을 발산하는 게 뭐 혀라든지 이런 특정 신체 기관을 통해서만 할 수 있었는데 인간은 우리 몸에 있는 수많은 그 땀구멍을 통해서 땀을 막 내니까 열이 굉장히 빨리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더운 날 이런 대낮에도 장시간 동안 이런 것들을 추적을 할 수 있었던 거죠. 이게 인류가 생존할 수 있었던, 수렵을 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인데 아무튼 이제 인간은 이런 특성이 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땀으로 체온을 조절하려고 하면은요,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체적 대비, 체적 대비 표피 면적이 크면 클수록 좋습니다. 남자분들 중에 컴퓨터 다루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방열판이라고 부르는 거 있잖아요. 방열판의 면적이 클수록 열을 잘 발산을 하죠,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몸도 우리 몸을 감싸고 있는 이 표피의 전체 면적이 크면 클수록 땀구멍이 더 많을 것이고 열을 더 많이 발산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생물 시간에 그런 거 배웠을 거예요. 추운 지방으로 가면 동물들이 점점 덩치가 커지고 추운 지방, 더운 지방으로 가면 갈수록 동물들이 점점 덩치가 작아진다. 이런 것들을 아마 예전 생물 시간에 배우셨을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더운 사막에 사는 사막 여우는 아주 큰 귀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이 큰 귀가 물론 소리를 잘 듣기 위해서 필요한 거이긴 하지만 이 큰 귀를 가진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큰 귀로 인해서 표피 면적을 아주 그냥 많이 늘려가지고 이를 통해서 열을 이렇게 발산하는, 그래서 체온을 조절하는 데 쓴다라는 것도 이제 굉장히 유리한 조건이라고 어 아마 생물책에 보면 나와 있을 겁니다. 어 그리고요, 우리가 학창 시절에 배웠던 그 공식을 한번 지금 써먹어 볼게요. 이제부터. 자, 여기까지는 좀 이해를 하셨을 거고 이제 한번 써먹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구가 있는데요. 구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반지름 있고 이 구의 부피, 부피를 구하는 공식이 어떻게 되나요? 기억하시나요, 여러분? 네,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이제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입니다. 그런데 이 이제 구의 표면적, 이제 표, 표면적을 구하는 공식이 있어요. 표면적은 어떻게 구해지냐면요, 사 파이 알 제곱입니다. 자, 이제부터 이제 이거 보시면 되는데 따로 사실 이제 예를 들어서 계산할 필요도 없어요. 잘 보시면 부피는 이 반지름의 세제곱이고요. 표면적은 반지름의 제곱입니다. 그러니까 덩치가 커지면 커질수록 어떻게 되죠? 표면적보다는 부피가 훨씬 더 점점점 커지게 되는 거죠. 북극곰이 덩치가 커도 온도를 체내에 잘 보관할 수 있는 건 바로 이겁니다. 부피는 엄청나게 커서 열을 많이 만들어내고 누적을 할 수 있는데 표면적은 상대적으로 작아지니까 열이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걸 막아주는 거죠. 물론 뭐 북극곰 그 친구는 그 털 같은 것도 안에 비어있고 막 이래가지고 그래서 아마 이제 뭐 더 그럴 겁니다. 차가운 코카콜라를 마셔도 북극에서 버틸 수 있는 이유는 이렇게 뭐 표피 면적이 크지가 않기 때문이에요, 상대적으로. 자, 그런데 이제 이거를 이제 우리 달리기 하는 사람, 마라톤 선수들에게서도 비슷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마라톤 선수들이 보면요, 음, 아프리카 선수들 보면 좀 키가 전반적으로 작습니다. 물론 크, 큰 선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예외 케이스고 일반적으로 키가 좀 작고 몸이 굉장히 샤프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어떻냐면 몸이 이렇게 샤프하잖아요. 그러니까 부피는 적은데 표피 면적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온도 조절이 굉장히 잘 되는 편이에요. 반면 유럽이나 이게 아프리카다 그러면 유럽이라든지 뭐 북미라든지 이런 쪽에 있는 선수 보면 키도 크고요, 굉장히. 그리고 뭔가 체격도 보면 말랐다기보다는 약간 통통한 선수도 좀 많이 보이고 전반적으로 체구가 좀 큰 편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선수들은 어떤 문제가 있냐면요. 이 부피 대비해서 표피 면적이 적잖아요. 그래서 체온 조절이 상대적으로 이 국가에 있는 선수들보다는 떨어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마라톤 대회를 분석해 보면요, 재미있는 현상을 볼 수 있는데 어떤 게 있냐? 어, 여름이나 더운 지방에서 열리는 마라톤에는요, 상대적으로 이런 국가의 선수들이나 혹은 체중이 많이 나가고 키가 크고 약간 그런 선수들의 참가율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반면 이제 요런 선수들 있죠. 요런 선수들은 어디에 많이 나오느냐? 가을 혹은 뭐 시원한 곳 혹은 심지어는 겨울, 이런 대회에 굉장히 참가를 많이 합니다. 왜냐? 여기 나가야 본인의 제대로 된 기량이 나오고 우승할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마라톤 선수는 그냥 자기 만족을 위해서 달리는 게 아니라 우승을 위해서 달려요. 기록보다 중요한 건 어떻게 보면 선수들 입장에서는 우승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자기한테 조금 더 유리한 계절을 선택하는 거죠. 많은 마라톤 대회가 이런 더운 계절에 많이 또 안 열리는 이유 중 하나가 선수층 확보가 아무래도 좀 시원할 때 해야 더 많은 선수가 이제 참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운 여름에 잘 안 합니다. 물론 올림픽 같은 예외 케이스가 있긴 합니다. 팔월달 뭐 이럴 때 하니까. 근데 아무튼 마라톤에도 이런 케이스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돌아와가지고 또 약간 쓸데없는 소리 좀 했는데, 자, 그래서 어, 살이 찌고 체중이 좀 많이 나가고 이렇게 몸이, 저도 사실은 좀 이렇게 체구가 약간 통통한 그런 스타일인데, 이제 이런 사람들은 열은 많이 나는데 땀은 필요한 것보다 적게 나게 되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땀을 더 빨리 흘리려고 하게 됩니다. 빨리 많이. 근데 문제가 뭐냐? 빨리라는 거죠. 땀을 빨리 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어, 탈수 증상이라 해야 될까요? 탈수 증상이나 목마름이라 해야 될까요? 이런 것들을 훨씬 더 빨리 느끼고 더 간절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달리기 할 때 어마어마하게 힘든 거죠. 저 이번에 팔월 십오일 날 팔일오 광복절이라고 팔 점 일오 킬로미터 달리기 하러 나갔는데 이번에 또, 또 물을 안 들고 나간 거예요. 근데 하늘에 구름이 많아서 그냥 괜찮겠거니 하고 나갔는데 너무 습해가지고 땀을 엄청 흘렸는데 한 사 킬로미터 정도 지나니까 뭐 미치겠는 거예요. 물을 못 마시니까. 제가 아무래도 체구, 체구가 이렇게 샤프한 체구는 절대 아니라서 제가 좀 땀을 굉장히 많이 흘리는 축이거든요. 이런 것도 오늘 공부하게 된 것도 뭐냐면 저 때문에 한 거예요. 내가 하도 땀을 많이 흘리니까 왜 그렇지 하면서 찾아본 건데, 아무튼 그래서 이게 땀이 빨리 빠지게 되면서 달리기가 점점점 힘들어지고 심하면 탈수까지 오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런 이유가 있고요. 네 번째 이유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자세가 잘 안 나옵니다.
안 나옴. <laughs> 자세가 잘 안 나와요. 특히 이제 어 약간 웨이트 하시는 분들이나 골격 자체가 원래 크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몸이 이렇게 우락부락한 분들 계시죠? 부러워. 이런 분들 보면은 이게 그 자세가 음 우리가 생각하는 굉장히 효율적인 달리기 자세가 잘 안 나옵니다, 이분들은. 그래서 매 달리기 할 때마다 그 몸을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더 많은 근력을 쓰게 되고 또 효율도 떨어지니까 에너지가 과도하게 사용이 되고 또 그러면서 몸도 좀 무겁고 하니까 충격이 더 많이 가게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달리기 효율도 떨어지고 달리기가 점점점 힘들어지는 거죠. 자세 중요성은 제가 뭐 말 안 해도 알 겁니다. 자세가 조금만 좋아져도 달리기가 훨씬 수월해지는데 이 체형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자세가 제대로 안 나오게 되면 당연히 몸도 무거운데 자세도 안 나오니까 훨씬 더 힘들어지겠죠. 어떤 분들은 또 자세가 잘 나오는 분이 있어요. 근데 이제 하체가 뭐 허벅지가 너무 두꺼워가지고 이게 다리가 좀 자세가 안 나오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 아무튼 뭐 사례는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이유 중 하나예요. 이것 말고도 뭐 굉장히 많이 있는데 오늘은 이제 뭐 약간 저를 기준으로 한다고 해야 될까? <laughs> 제가 사실은 여기 일, 이, 삼, 사 번 제가 다 해당이 되거든요. 이런 거 위주로 좀 먼저 좀 얘기를 드리고요. 이제부터 해결 방법을 좀 얘기 드리겠습니다. 해결 방법입니다. 자, 첫 번째 해결 방법은 기분 나쁘시겠지만 너무나도 당연한 겁니다. 체중을 줄이는 겁니다. 살 빼는 거예요. 그러면 해결되죠. 충격량도 떨어지고 표피 면적도 늘어나게 되고 뭐 다 웬만한 것들 다 해중, 해결이 되고요. 다 됩니다. 근데 무조건 체중만 줄인다고 되는 게 아니라 또 여기 약간 이 번도 좀 들어가줘야 돼요. 물론 체중을 줄이지 않더라도 이 번만 해도 되긴 합니다. 이 번이 뭐냐? 몸 만들기입니다. 근력을 만들고 어, 그 다음에 에너지 효율이 높아지도록 일상생활에서 운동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걷기만 많이 하셔도 그래도 운동 에너지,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전환시키는 효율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그런 것도 하신다든지 웨이트 등을 통해 가지고 몸을 좀 만들어 나가고 몸을 지탱할 수 있는 능력을 만들어 나간다든지 또 다른 유산소 운동, 자전거 이런 것들을 하면서 달리기 할 때 필요한 그런 기초적인 몸을 만들어 나가는 거죠. 그래서 간혹 하다 보면 이제 마라톤 풀코스 완주하시는 분 중에 뭐 서브 쓰리나 서브 포를 달성하시는 분들 중에 굉장히 키가 크시고 몸이 엄청 다부자, 다부지고 와, 저분은 마라톤 풀코스는 좀 안 어울리는 몸인데 몸은 정말 건강한데 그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마라톤 굉장히 잘 달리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분들의 훈련 과정을 보면 다른 사람보다 몇 배는 더 노력을 하셨어요. 그걸 그 자기의 몸을 이끌고 달리기 위해서는.
그렇다 보니까 뭐 해외 케이스도 제가 보니까 어떤 선수들은 뭐 여자 선수인데 몸무게가 막 육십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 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그분들의 훈련 과정 보니까 다른 운동선수보다 자기 몸을 만들기 위한 그런 시간이라 해야 될까요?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걸 하면 되긴 합니다. 근데 이게 힘들어요. 아니 달리기 하는 것도 힘든데 그 달리기 하려고 또 몸을 만든다. 그러면 이 사실은 두 배로 힘든 거죠. 달리기도 힘들잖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체중 줄이는 것도 힘들어요. 내가 체중 줄이려고 달리기 시작했는데 어 체중을 줄여 달리기를 하기 위해서는 체중을 먼저 줄이라고 그 체중을 줄였어. 그러면은 굳이 또 달리기를 할 필요가 없어지거든, 사람이. 그러니까 일, 이 번이 사실은 맞는 얘기긴 한데 사실은 조금 힘듭니다, 상황상. 그래서 제가 어, 세 번째를 얘기 드리겠습니다. 늘 제가 강조하는 방법입니다. 가장 중요하다 생각되는 거. 자, 그게 뭐냐면 페이스를 낮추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 단계적으로 천천히 올리시는 거예요. 자, 계단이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요. 이렇게 올라가셔야 됩니다. 천천히 올라가셔야 됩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어, 그냥 약간 끼워 맞추기 식으로 저희가 학창 시절에 배운 물리 공식을 하나 좀 얘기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운동 에너지 공식 아마 기억하시나요? 기억하신 분들 계실 텐데, 저 운동 에너지 K였나? 이거는 엠브이 제곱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음, 정지 상태에 있는 어떤 물건을 특정한 질량이 M이라고 쳐요. M이, M인 어떤 물건을 어, 특정 속도 V에 도달할 때까지 이렇게 움직이게 할 때 들어가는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인데 이 공식이 엠브이 제곱이라는 거죠. 자, 이 공식이 운동에 딱 맞는 거는 아니에요. 근데 제가 오늘 그냥 설명할 어떤 그 이론, 아, 이론은 아니고 이 개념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이해가 하기 쉽도록 이 공식을 좀 꺼내왔습니다. 자, 물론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기에는 어, 실제 현, 현실에서 달리기나 뭐 이런 물리 공식에서는 이게 이 공식 그대로 먹혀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이제 배우실 겁니다. 이렇게 마찰도 있을 거고 공기 저항도 있을 것이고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을 텐데 아무튼 뭐 그런 거 다 빼고요. 그냥 아, 뭐 태클 오늘 걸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냥 방향성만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중요한 건 이겁니다. 자, 에너지의 공식이 엠브이 제곱인데 질량이 늘어나는 것보다 속도가 늘어나는 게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왜냐? 속도는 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달리기를 하기 위해서 어느 이만큼의 에너지가 필요한데 그게 어, 체중보다는 이 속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에너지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부터 그래서 제가 이제 중요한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물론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뭐 충격이나 에너지 전환율이 떨어지기도 하고요. 몸 자체가 어, 운동을 많이 안 하셨기 때문에 떨어지기도 하고 열도 많이 나고 땀도 많이 나고 뭐 이런저런 이유도 있겠지만 사실은요, 제가 봤을 때, 제가 경험을 해봤, 해봤을 때는요, 체중보다는 속도, 우리는 이제 달리기 하는 사람이니까 페이스라고 그러죠. 속도가 주는 영향이 훨씬 더 큽니다. 앞서 공식에서 얘기 드린 것처럼 속도를 정말 조금만 높여도요, 필요한 에너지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라가요. 체중이 조금 늘어나는 것보다 속도 올라가는 게 훨씬 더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이 필요한 에너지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우리 몸은 점점 감당을 못하게 되고, 그 에너지가 아까 또 에너지 전환율에도 나왔지만 그 에너지를 억지로 끄집어내서 쓴다고 쳐도요, 그만큼 열이 많이 차게 되고 힘들게 되는 거죠. 또 속도 빨라지면 당연히 이 땅에 닿을 때 충격량도 그냥 달, 할 때보다는 훨씬 더 많아집니다. 걷기는 세 배인데 달리기가 일곱 배라는 이유는 속도의 차이인 거죠. 점점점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충격량도 점점점 커진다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도, 그러니까 이걸 좀 다르게 생각해 보면요, 체중이 많다, 많은 사람도요, 이 속도, 페이스를 줄이면, 조금만 줄여도 제곱이니까 에너지 부담률이 훨씬 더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충분히 달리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체중 많이 엄청 많이 나가시는 분들한테는 처음에는 걷기부터 먼저 하세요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것도 뭐냐면 결국엔 이 페이스를 떨어뜨려 가지고 에너지 양을 줄이는 거예요. 그래야지 몸이 감당을 할 수 있거든요. 너무 많은, 내 몸이 감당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면 안 되니까. 그렇게 해서 점점 몸에 근력도 생기고 체중도 조금 줄어들고 하게 되면은 이 페이스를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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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에너지가 점점점 많이 이제 우리가 감당을 할 수 있는 몸이 되는 거죠. 어, 뭐 그렇습니다. 좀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중요한 얘기는 좀 이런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 그러니까 정리하면 그거예요. 여러분 체중이 많이 나가신다고 해서 걱정하지 마세요. 그것보다는 그냥 속도만 좀 줄이셔도 사실 누구나 다 달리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원래는 오늘 제가 이제 시간이 되면 이 좀 타고난 체형, 좀 체질, 또 유전적인 요인 이런 것들까지 좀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지금 벌써 시간이 이십 분이 훨씬 넘어가가지고 영상 끼면 또 안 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 다 하면 한 시간 넘게 걸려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만 좀 간단히 얘기 드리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뭐 제가 또 별도의 영상이나 아니면 팟캐스트를 통해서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리하겠습니다. 체격이 크고 덩치가 좀 크고 체중이 많이 나간다 이런 분들 낙담하지 마시고요. 어떻게? 차근차근 페이스를 조금씩 조금씩 올리시면서 달리면 됩니다. 저 예전에 제가 키가 백팔십인데요. 예전 몸무게가 많이 나갔을 때 구십팔까지 갔어요. 그리고 평균적으로 한 구십삼에서 오 정도 유지를 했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달리기를 시작했어요. 하다가 중간에 그만뒀을 때 또 한 팔십육 킬로그램, 구 킬로그램까지 올라가기도 하고요. 막 오르락 내리락 했어요. 근데 천천히 천천히 하니까 체중도 줄어들고요. 달리기 효율도 좋아져서 지금은 무리 없이 달리기를 합니다. 제가 정말 체형이, 제 영상 보신 분 아시겠지만 제 체형이 달리기에 좋은 체형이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체질적으로 저는 운동을 잘 못하는 사람이에요. 아주 어릴 때부터 운동은 완전 젬병이었습니다. 정말 못하는 사람인데 그 많은 운동 중에서도 그래도 제가 여러 가지 해봤을 때 정말 유일하게 제가 어느 정도 내가 노력한 만큼 또 시간을 들인 만큼 느리더라도 시간을 들인 만큼 성과를 낼 수 있는 운동이 달리기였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달리기를 하고 있고 이렇게 달리기 유튜브도 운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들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꼭 달리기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꾸준함이 가장 중요한 운동입니다. 남들과의 어떤 기량차, 뭐 타고난 거 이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런 건 제가 다음에 체형, 체질, 유전적 요인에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냥 꾸준하기만 하면 충분히 달리실 수 있고 최소한 저만큼은 <laughs> 달리실 수 있어요. 정말 저 진짜 뭐 기록 좋은 것도 아니고 그런데 그 최소한 저만큼은 달릴 수 있다는 확신이 저는 좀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들 포기하지 마시고 꼭 달리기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뭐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태클은 정중히 <laughs> 사양하겠습니다. 오늘 뭐 예, 어거지로 옛날에 배운 공식들 막 끄집어냈는데 그냥 대충 이야기에 좀 쉬우시라고 꺼낸 거니까 좀 그렇게 들어봐 주시고요. 저 오늘 또 시간 늦었으니까 여기까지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민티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